사백칠십구 번부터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에프엑스가 주어진 구간에서 극대값과 극소값을 모두 가져야 된대. 다시 말하면 이제 먼저 첫 번째 도함수를 구해야 되겠죠? prime x는 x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엑스 플러스 삼 케이가 되시겠고요. 얘가 주어진 구간에서 극대값과 극소값을 모두 갖고 있으려면 요렇게 이차 함수가 그려진 상태에서 y는 얘가 prime x가 되겠죠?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서 극대와 극소를 모두 가지려면 이렇게 부호 변화점이 두 번 생기면 되겠죠? 여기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극대가 되는 점일 거고 여기가 극소를 만드는 x값을 갖고 있는 점이 되겠죠. 따라서 f prime x가 는 영이라는 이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 서, 다, 두 실을 가지면 되겠고, 두 번째, 이 점에서 함수값, 다시 말하면 prime 마이너스 일도 영보다 크고 이 점에서 함수값 prime 일도 영보다 크면 되겠죠. 따라서 prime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다. 그리고 prime 일도 영보다 크다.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대칭축의 방정식이 대칭, 대칭축의 방정식이 요 사이로 딱 들어와 가지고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로 들어오면 이제 완벽히 이 그래프가 되겠죠. 그래서 대칭축이 어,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로 들어오면 되겠다. 자, 그래서 첫 번째 판별식 쓰면은 이 녀석에 대한 판별식을 쓰면 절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를 계산하면 결과는 k는 영보다 작다 또는 k는 사분의 삼보다 크다가 나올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 f prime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다는 k는 마이너스 칠분의 일보다 크다. 그리고 f prime 일이 영보다 크다는 k는 일보다 작다가 나올 거고, 대칭축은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니까 어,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사 케이가 이제 일과 마이너스 일 사이로 와야 되므로 k는 이분의 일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사이로 와야 됩니다. 따라서 이거 다 이 만족하는 k 값을 연립해서 <coughs> 구해보면 k는 마이너스 칠분의 일보다 크고 영보다 작다니까 이걸 만족하는 정수 k는 존재하지 않으니까 빵개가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다음 사백팔십 번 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야. 이번에는 마이너스 일보다 큰 범위 내에서 극대값과 극소값을 모두 가져야 되는데 항상 도함수를 그려야만 합니다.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엑스 플러스 삼 에이가 되겠고, 얘 그래프를 그렸을 때 이렇게 된 상태에서 마이너스 일보다 큰 범위에서 가져야만 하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큰 범위에서 가져야 하니까 아, 마이너스 일이 어디로 오면 돼? 여기 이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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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여기가 이제 극대가 되는 점이고 여기가 극소가 되는 점이겠죠. 그리고 얘가 y는 prime x고, 그래서 마찬가지 얘도 따져야 되는 거. 첫 번째 d가 영보다 크다. 두 번째 f prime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다. 다시 말하면 이 녀석의 함수값이 영보다 커야 되겠고, 세 번째 대칭축이 어디로 들어와야 돼? 대칭축이 여기 이렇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따라서 마이너스 일보다 대칭축이 오른쪽에 있어야 된다. 요 세 가지를 연립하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판별식 얘 써보면 a는 영보다 작다 또는 a는 일보다 크다가 나올 것이고, 얘 구해보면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크다가 나올 거고, 어, 여기서 대칭축은 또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니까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는 요거니까 얼마야? 대칭축은 a가 되겠네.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가 되겠죠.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동시에 만족하는 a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크다, 영보다 작다 또는 a는 일보다 크다. 따라서 이 녀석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아, 감기 걸려서 미안해. 쿵쿵거려서. 아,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돼 있대요. 근데 이번에는 마이너스 이와 이 사이에서 극대값을 갖고 x는 이보다 큰 범위 내에서 극소값을 갖는데, 마찬가지야. 도함수 그려서 그래프만 그려보면, 그래프만 그려보면 됩니다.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엑스 마이너스 k 제곱이 될 거고요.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 개형이 될 거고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 상태에서 이번엔 마이너스 이, 일단 부호 변화 보자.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여기가 극대를 만드는 점이고 여기가 극소를 만드는 점이 돼야 되고 마이너스 이와 이 사이에서 어, 극대값을 가져야 되니까 여기가 대충 마이너스 이가 있고 여기가 대충 이가 있으면 되겠지. 그 다음에 그러면 이보다 큰 부분 자연스럽게 극소값을 갖게 되잖아. 되십니까? 따라서 뭐 따지면 되겠니? 뭐 따지면 돼? 아, 그렇지. prime 이가 f prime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고 f prime 이가 영보다 작음을 따지면 되겠네요. 여기선 실근과 대칭축을 따질 필요가 없어. 대칭축은 여기서 아무런 역할을 할 수가 없는 거고요. 대칭축을 따질 필요가 아예 없지, 여기선. 맞니? 음흠. 여기서 그리고 실근의 존재성을 따져줘야 되는데 따지지 않는 이유는 아래로 볼록 함수가 음의 실수값을, 음의 값을 갖잖아, 함수값을. 그럼 당연히 그래프가 x축을 뚫어서 뚫어, 뚫어야만 하지, 그치? 따라서 실근 두 개 존재성은 이미 확보된 거야. 따라서 우린 뭐만 따지면 돼? f prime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큰 거랑 f prime 이가 영보다 작은 녀석을 따져주면 됩니다. 따라서 f prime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다를 계산하면 k는 마이너스 이 초과 육 미만이 나올 거고요. f prime 이가 영보다 작다를 계산해보면 k는 마이너스 육 또는 k는 이보다 크다가 나올 겁니다. 따라서 전체 범위는 k는 이보다 크고 육보다 작다니까 이 사이에 있는 정수는 삼, 사, 오이므로 곱은 얼마? <clears throat> 육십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다시 정답은 오 번이 됩니다. 다음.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사 차 함수야. 사 차 함수. 사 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극대극소를 모두 가져야 되는데 일단 사백팔십이 번 봅시다. 사 차 함수가 극대값을 갖도록 하는 실수 a 값이 될 수 있는 걸 물어봤어. <clears throat> 자, 그러면 극대값을 가지려면 사 차 함수가 먼저 도함수를 구해볼게요. f prime x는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엑스인데, 그지? 그러면 삼 차 함수가 얘는 그래프 개형이 어떻게 되어야만 극대값을 갖냐면 요렇게 요렇게 그려진 상태에서, 아이고, 한번 내가 예시를 보여줄게요. 얘가 prime x야, 삼 차가. 그럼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clears throat> 그래프가 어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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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부호 변화점이 생길 거고 감소하다 증가하다 감소하다 증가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그치? 다시 말하면 극대값이 생기려면 요런 점이 필요한 거야. 그러면 얘를 도함수 입장에서 보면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만 하다, 한다는 거. 뭐가? 네가. 도함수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 되는데 얘는 인수분해가 깔끔히 되죠. 일단 이엑스로 묶으면은 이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a가 되잖아. 그럼 여기서 근 하나 가졌으니까 여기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세 실근을 갖겠죠? 얘가 됐습니까? 그래서 얘에 대한 이 차 방정식에 대한 판별식을 쓰면 <clears throat> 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니까 얼마니? 이렇게 되겠죠. 그쵸? 되십니까? 음흠. 근데 여기서 a가 영이면 돼, 안 돼? a는 영일 수가 없어. 왜? 왜 안 될까? 얘가 만약에 영이면 얘가 x로 다시 인수분해돼서 xx 중근 같잖아. 우리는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만 하거든. 이해 갔니? 따라서 a는 어, a는 a는 마이너스 팔분의 구보단 크고 영보다 작다 또는 a는 영보다 커야 돼. 그래서 이걸 만족하는 a 값을 찾으면 얼마? 정답은 사 번이 되겠죠. 됐습니까? 다음. 자, 사백팔십삼 번. 자, 이번엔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야. 극대값과 극소값을 모두 가져야 됐네. 그치? 그럼 당연히 도함수 삼 차 방정식, 그러니까 도함수 삼 차 함수가 세 실근을 가져야 돼. 서로 다른. 되십니까? 따라서 f prime x는 마이너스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에이엑스가 되겠고, 얘를 마이너스 사 엑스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a가 되겠죠. 그쵸? 자, 그럼 여기서 마찬가지야. 위에 같은 이유로 a는 영이면 안 돼. 왜냐면 a가 영이면 또 x는 영이라는 중근을 가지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a는 영이 아닌 상태에서 이 녀석이 뭐 돼야 돼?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는 거죠. 그쵸? 따라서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니까 얘가 영보다 커야 된다. 따라서 a의 범위는 마이너스 사분의 구보다 크고 영보다 작다 또는 a는 영보다 크다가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음흠. 만약에 이거 사차 함수가 사차 함수 도함수가 왜 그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 되는지 궁금하면 수업 시간에 다시 한번 질문하도록 해봅시다. 얘는 그래프 개형을 그릴 줄 알아야 좀 느낌을 잡아야 되니까. 사백팔십사 번 봅시다. 에프엑스가 극대값을 갖지 않도록 해야 된대. 극대값을 갖지 않도록 하는 실수 a의 최소값을 구하래요. 자, 그러면 봐봐. 먼저 도함수로 갈 건데, 자, 미분한 도함수는 prime x가 되겠고, 얘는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사의 a 마이너스 일의 x 플러스 사 에이가 되겠네요. 되십니까? 음흠. 그러면 어, <clears throat> 얘가 극대값을 갖지 않으려면 어, 어떻게 돼야 되는지 일단 봐야 되는데, 일단 사로 묶어봅시다. 사로 묶어보면 x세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일의 x 플러스 a가 되고, 얘 보니까 마이너스려면 영 되니까 인수분해가 되네요. 따라서 인수분해 해보면 사의 x 플러스 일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a라는 인수분해까지 되네요. 자, 그럼 봐봐. 극대값을 갖지 않아야 한대. 그러면 도함수가 어떻게 돼야 돼? 일단 극대를 가지려면 어, 요렇게 위로 볼록 그래프가 돼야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럼 위로 볼록이 되려면 도함수의 부호가 어디에서 어디로 바꿔야 돼? 증가하다가 감소로 바뀌는 지점이 있어야 극대값을 갖잖아. 그치? 그럼 우리가 원하는 건 극대값을 갖지 않아야 되니까 이런 점이 존재 안 하면 되는 거야. 됐니? 따라서 약간 요런 느낌으로 약간 그래프가 어떤 느낌으로 그려지면 되냐면 뭐 요런, 아이, 뭐 대충 하면 뭐 요런 느낌? 이렇게 안 그려지냐? 뭐 요런 느낌? 개떡같지만 요런 느낌으로 그려지면 된다는 거야. 한번 제대로 한번 그려볼게. 음. <clears throat> 만약에 도함수가 도함수의 그래프를 내가 이렇게 그려봤어. 그려볼게. 그렸을 때 그래프가 이렇게 되면, 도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되니? 계속 감소하다가 감소하다 감소하다가 이렇게 증가하잖아. 그치? 그럼 절대 극대가 생길 수가 없지. 됐습니까? 그래서 뭐 중근 가져도 되는 거고 한 실근과 한 실근과 중근 가져도 되는 거고 아싸리 도함수가 그냥 한 실근과 허근 가지면 되는 거잖아. 그치? 자, 그래서 그 경우를 나누어서 생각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가봅시다. 첫 번째, 이미 실근 하나 가져 있으니까 <clears throat> 실근 가져 있으니까 얘를 따져주면 되는 거야. 아, 한 실근 그리고 두 허근. 그럼 이미 얘가 실근 가졌으니까 여기서만 두 허근을 가지면 되는 거지. 따라서 판별식 쓰면 일 마이너스 사에이가 영보다 작으면 되겠죠. 따라서 a는 사분의 일보다 크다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한 실근과 그리고 얘가 중근이면 되는 거죠. 중근이면 그래프 튕기잖아. 그치? 음흠. 자, 첫 번째, 또 단, 또 얘를 케이스를 나눠야 되는 게 얘 자체 중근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a는 영이라는 방정식이 자체 중근 갖는 경우, 그러면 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일 때니까 얼마? a는 사분의 일일 때가 있겠죠. 됐니? 그 다음 두 번째 <clears throat> 뭐가 있니? 얘 x, 얘 근이 x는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러면 얘, 이, 뭐냐, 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a가 얘를 근으로 다시 가지면 되는 거지. 그럼 중근 되잖아. 그쵸? 따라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a는 영의 근 중에 하나가 x는 마이너스 일이 있는 거야. 그러면 일 플러스 일 플러스 a가 영이므로 여기서 나오는 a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근데 문제 보면은 어, 우리가 이제 어, 이 케이스도 있고 이 케이스도 있고 이 케이스도 있는데 문제에서 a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잖아. 그치? 그러면 결국 a는 사분의 일 이상 또는 a는 마이너스 이인데 최소값이니까 당연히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럼 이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봅니다. 자, 사백팔십오 번 보시면 함수 에프엑스가 극값을 하나만 갖도록 하는 실수 a의 최대값을 대문자 m, 최소값을 소문자 m이라고 할 때 얘를 구하래. 그죠? 그러면 극값을 하나만 갖는다는 거는 부호 변화점이 한 번만 생긴다는 거겠죠. 자, 한번 가봅시다.
일단 도함수를 구해보자. prime x는 어떻게 되니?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가 되겠고 어, 인수분해하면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에이엑스 플러스 사가 되겠네요. 되십니까? 자, 근데 극값을 하나만 갖도록 한대. 그러면은 어, 뭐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겠죠? 그지? 근데 나는 좀 생각을 달리 해봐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면 어, 극대 무슨 말이냐면 봐봐. 어, 일단 사 차 함수는 극대 또는 극소를 무조건 하나를 가질 수밖에 없지 않을까? 왜냐면 도함수가 삼 차인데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니까 반드시 도함수는 어떻게 생겨먹든 어떻게 돼? X축을 무조건 한 번 뚫을 거 아니야. 한 방향 증가 또는 한 방향 감소인데 여기선 증가니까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어찌됐든 무조건 극값을 가질 거란 말이지. 됐니? 이해 갔어? 그래서 어떤 생각할 거냐면 어쨌든 극값을 가지니까 극대 극소를 둘 다 갖는 범위를 구한 다음에 그거의 반대 범위를 구하면 극값을 하나만 갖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야. 무슨 말인지 이해 갔어? 따라서 얘가 어떻게 되면 돼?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면 되는 거잖아. 얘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 범위를 구한 다음에 그 녀석의 반대 범위를 구할 겁니다. 그러면 얘 이미 x는 영이라는 근이 나왔지. 얘가 무슨 근을 가지면 돼? 서로 다른 <clears throat> 두 실근을 가지면 되겠네. 따라서 어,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니까 요게 영보다 크다를 가겠네. 그러면 어, a는 어, 삼분의 팔보다 크다 또는 a는 삼, 마이너스 삼분의 팔보다 작다가 되지 않습니까? 됐니? 근데 우리가 구하는 거는 이거의 반대 범위니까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삼분의 팔 이상, a는 삼분의 팔 이하가 정답이 되겠죠. 따라서 m분의 m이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